선수 강화하자. 개천절 본인 보상 많이 주겠죠? 많이 안 주면 씨, 아니, 많이 안 주면 누가 넥슨 하겠어요? 많이 주겠죠? 많이 주기를 기도합니다. 기도해. 이거 강화해야겠지 이거? 야, 이거 존나 비싸게 샀는데 이거. 야, 이거 붙으면 개이득인데? 야, 이거 이래서 이게 저기 매물이 저기 한 거구나. 준비된 선수들 위치로. 자, 붙으면 1억 6천입니다. 자, 과연 붙을 것인가? 자, 붙어라. 붙었다! 야, 붙었어! 와, 씨, 진짜 붙었어. 와, 이거 귀속이라도 붙었는데 진짜 붙어버리네. 야, 이거 안 붙을 줄 알고 이거 방송에 올릴 준비 안 했는데. 아, 씨, 붙을 줄 알았으면 이거 좀 세팅해서 할 걸. 와, 씨. 아, <laughs> 짜증나. 그냥 붙어버렸네. 게이득. 오, 게이득. 팔아버리자. 게이득. <clears throat> 나는 뭐 이거 그냥 대충 한 거니까 그냥 냅다 팔아버려. 냅다. 아쉬운 거 없습니다. 그냥 바로 팔아버려. 바이바이. 아, 그래도 1,000만 원이나 차이 나네. 네, 조금 그래도 저기 하자. 177 1억 7,700에 와, 구매 누를 뻔했어. 와, 좆될 뻔. 와, <laughs> 큰일 날 뻔. 구매 누를 뻔했어. 와, 진짜 이거 붙여놓고 병신짓 할 뻔했네. 와. 아, 내 미운 왜 이러냐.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좀 머리가 아파갖고 제정신이 아닙니다. 목도 좀 맛이 갔죠? 아니, 미쳤네. 완전 돌, <laughs> 완전 빡이네, 빡. 와, 정말 인생 조질 뻔했네. 아, 네, 177에 8, 이거 가격 팔자. 뭐 거래량 20개니까 보니까 잘 팔릴 것 같아. 유후! 나이스.